으른입맛 고든든.
안녕하십니까, 고든든입니다. 오늘은 누가 김치찌개를 먹고 싶다 해가지고 저도 먹고 싶어서 준비해봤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아, 역시 한국인은 김치지. 김치찌개 먹을 때는 이 흰밥에다가 김치 하나 딱 올려갖고 음, 이래 먹어줘야 제맛 아닙니까? 음, 우리 할머니가 제가 김치 좋아한다고 김치전도 구워줬습니다. 이래 비도 오고 눈도 오고 할 때는 전을 먹어줘야 제맛이지. 음, 바삭바삭하게 끝내준다. 아, 아, 여러분 오해하지 마이소. 이 막걸리 아니고 우유입니다. 아, 아, 짱국물이 몸에 그래 좋다 하진 않던데 나는 이 국물은 진짜 포기를 못하겠다. 두부조림. 아, 두부가 억수로 풍실하네. 두부가 밭에서 나는 쇠고기랑 안 갑니까? 아, 사람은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. 알감자. 음, 지가 봤는데 이 알감자가 피부에 그래 좋다 카대예. 아토피 있는 사람들도 많이 먹으면 좋다 카더라고요. 음, 사람들이 자꾸 지보고 이 젓가락 해명하라 카는데 지가 나이가 열두 살이걸랑예. 근데 젓가락질 아직 잘 못해갖고 그래가 쓰는 깁니다. 단백질! 전! 아, 김치전 먹으니까 파전도 먹고 싶고 호박전도 먹고 싶네. 마지막으로 겨울에 비타민씨는 귤로 채워야지. 음, 새끼 귤 없나? 지는 가끔씩 이렇게 조그맣게 붙어있는 새끼 귤 있으면 기분이 억수로 좋더라고요. 음, 오늘 귤에는 없네요. 오늘도 든든하게 잘 먹습니다.
여러분도 든든하게 한 끼 잘 챙겨 드이소.